물리학 일, 이 단원 삼 점짜리 사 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이 상대 속도에 대한 개념을 음, 잘 생각을 하고서는 넘기면, 넘기면, 잘 생각하고선 문제를 풀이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가의 상황을 보면은 자, 이엠브이라고 하는 운동량을 가지고서는 충돌 후에 질량 이엠인 애가 브이에이로 움직일 거고, 자, 그 다음 B에 해당하는 질량 M은 브이비로 움직일 거예요. 충돌 후. 그래서 운동량의 보존 법칙 이렇게 쓰면 되죠. 근데 A와 B 운동량의 크기는 같대. 그럼 결국에는 얘가 엠브이, 얘가 엠브이여야 된단 말이죠. 따라서 브이에이의 속도는 이분의 일 브이고 브이비의 속도는 얼마여야 돼요? 음, V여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운동량의 변화량을 보면은 A의 경우에는 이분의 일 엠브이만큼 감소했고요. 아, 이분의 일 엠브이만큼 감소한 게 아니네요. 속도만 봅시다. 속도만. 운동량으로 보지 말고 속도를 보면은 A는 이분의 일 브이만큼 감소했고요. B는 V만큼 증가했어요. 처음에 정지해 있었으니까. 그런데 지금 나의 상황을 보면은 얘들아, A가 오른쪽으로 V로 가요. B가 왼쪽으로 V로 가요. 사실은 똑같은 상황이에요. 왜? 요 간격이 속도 V에 따라서 감소하고 요 간격이 속도 V에 따라서 감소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관찰자에 따라서, 관찰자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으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내가 B의 상태에 있으면은 A가 V의 속도로 온다고 관찰을 하겠죠. 그쵸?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변화하는 과정도 똑같을 거예요. A가 속도 이분의 일만큼 감소할 거고요. B가 V만큼 속도가 증가할 거예요. 자, 증가한다는 얘기는 얘들아, 오른쪽으로 V만큼 추가가 될 거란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은 B의 얘기는 왼쪽으로 V인데 오른쪽으로 V만큼 생기기 때문에 B는 영이 될 거고요. 그쵸? 자, 그리고 이분의 일 V만큼 감소한다는 얘기는 뭐였어? 이분의 일 V만큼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어, A는 원래 정지해 있었으니까 왼쪽으로 이분의 일 V만큼 가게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상대 속도를 하면 되는데 어, 삼 번 문제도 그렇고요. 사 번 문제도 그렇고요. 우리가 이제는 음, 운동량이라고 해서 이제 이전까지는 운동량, 충격량의 힘, 시간, 뭐 가속도, 속도 그래프, 운동에너지 구하는 거 이런 형태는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상대 속도를 가지고서는 하는 거는 어, 좀 조금 요런 형태보다는 조금 다른 형태로 조금 더 많이 나왔었거든요. 어, 뭐 두 물체가 부딪혀서 그때 상대 속도를 가지고서는 운동량을 구한다던가 이랬는데 어, 상대 속도 이 상대 속도로 접근을 해야 되는구나 부터 생각을 해야 하는 그런 문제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즉 삼 번도 마찬가지고 사 번도 마찬가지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접근하려는 그 접근 방식을 빨리 캐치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